안녕하십니까. 톡톡톡 수다의 최성준.
최성죽 딸 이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제가 한국에 와서리 그 은행 있지 않습니까? 은행에 가서리 그 실수를 하고 또 저는 은행에 대해서, 은행에 대해서 알게 된 그, 어, 그런 이야기를 좀 해보러 갑니다. 북한에도 은행은 있습니다. 은행은 있는데 무용지물입니다. 명식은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 중앙은행, 뭐 은행이라 다 썼습니다. 어느 분점 이렇게 썼는데 일단 그 은행에 돈이 들어가면 찾을 수도 없거냐, 은행에다 돈을 저금하는 사람도 없습니다.
그렇지.
지금은. 그러니까 개인들이 다 가지고 있으면 있었지, 나라에다 돈을 일단 거기다 보장하면 그 돈이 없습니다. 찾지도 못하거냐. 그래서 은행은 있어도 필요 없는 무용지물인데 한국에 와서 저는 은행을 사용한 데서 깜짝 놀랐습니다. 그리고 제일 놀란 거 계좌. 저희인데 계좌가 생겼다는 게 제가 너무 놀랐습니다.
음, 음. 통장, 통장 만들 때 어차피 통장은 하나은행에서 저희 만들어서 가지고 다 일, 일 인당 한 명씩 다 통장을 만들어서 내보내요.
아, 음,
근데 엄마 이제 새 집도 잡았고 공과금 내는 거, 임- 관리비 이런 거 내야 되는데 그거를 입금을 못해서 예, 은행을 가자고 했거든요. 저랑 같이 그 계좌이체도 만들면은 엄마가 힘들게 안 가셔도 뺄 수 있잖아요. 그래서 갔는데 엄마가 통, 통장에 돈을 안 넣겠다는 걸 지금 입금을 해야 되는데 그래서 왜 그러시냐 했더니 어, 이, 여기다가 돈을 넣으면은 다 기계가 빼가지 않냐고, 내 돈은 아닌데 여기다 넣으면 안 된다고 하시는 거예요.
음,
그래서 아니 여기다 넣어야 어, 공과금을 입금을 하지 관리비를 낼 거 아니에요. 근데 진짜 안 내겠대요. 그래서 거기서 한참 또 실랑이를 했거든요, 엄마랑. 그래서 아니 여기 은행 직원한테 맡겨서 하면 된다고, 은행 직원이 신분증도 주세요 하고 음, 여기다가 할 아이디랑 비밀번호 어, 설정하세요. 너무 아이디는 뭐고 비밀번호는 뭐예요? 그래서 이게 고객님이 이제 돈 찾을 때 본인만의 그런 어, 비밀번호랑 아이디가 있어야 찾으실 수 있고 뺄 수도 있다고 하셨거든요. 그래서 엄마는 그거 모르겠다. 그냥 해달라고 하시는 거예요. 나는 모르겠습니다. 그냥 해주세요. 그냥 해주시면 안 됩니까? 막 이러면서 <laughs> 그래서 그 직원이 황당해가지고 아니 고객님 이거는 해야 됩니다.
음,
이렇게 말씀하시네 엄마가. 어, 무조건 대충 해주세요.
음. 엄마는 그때 무시왔지.
<laughs> 대충 해주세요. 그래서 그냥 아 이거 하라는 시키는 대로 좀 하시라고 그러면 다 할 수 있다고 했는데 근데 하면서도 그냥 의심적 의심이 많으셔가지고 음 돈이 얼마 없는데 이거 다 빼가면 어떡하냐고 내가 어 이 돈을 어 안 된다고 하면서 그래서 그 자동이체 하면 본인이 그 다 자기들이 다 빼간다고 했는데 엄마가 한 번은 전화 오셔가지고 통장에서 돈이 빠졌대요.
무시왔지, 엄마는. 음.
누가 훔쳐갔대. 그래서 누가 엄마 엄마 통장에 돈을 손대는 사람이 누가 있냐고 했는데 이봐라 문자도 왔대요. <laughs> 그러니까 은행에서 그렇게 만들라고 나 만들어 준 거거든요. 통장에서 돈이 빠졌다고 본인 돈이 얼마 없어졌다고 나한테 막 난리 난리 치는 그냥 빼가는 거라고 자동이체 만들어 놨으니까 빠질 때 되면 빠지는 날짜에 빠지잖아요.
음.
그거를 지금 누가 가져갔대요, 돈을.
엄마 몰랐지. 그때 저는 그 통장에서 돈이 빠졌다가 알림이 다 울리는 거 있죠. 근데 무시했단 말입니다. 내가 돈을 안 냈는데 이 돈이 왜 내가 쓰지 않은 돈이 왜 여기서 나가지? 이 돈은 왜 나가지 하고 그 다음에 막 무섭답니다. 이거 뭐 내 데서 돈 와서 훔쳐갔다고 다른 지사 전화하면 난리 난리 쳤죠. 너가 은행에 가서 뭘 어떻게 했게다가 이게 이러는가 하고 소리. 그때 은행에 갔을 때도 그 은행 직원이 친절하게 이렇게 뭘 뭘 하라고 대주던데. 그러니까 내가 말을 사투리 쓰는데 다 잘 알아 못 듣게 이야기하니까 딸이 나서서 다 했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그걸 어떻게 돼서 그 돈이 빠지는 거 잘 몰랐단 말입니다. 근데 어느 날 갑자기 됐는데 글쎄 알람 톡 소리 나던 게 돈이 뭐 음, 쭉쭉쭉쭉 뭐 얼마 얼마 하고 돈 나가던데. 아니 이거 내가 내지 않았는데 왜 돈이 나가지? 내가 냈으면 내가 이해한단 말이야. 내가 내지 않은 돈이 지금 막 통장에서 빠져나가니까 무시해서 다른 지사 전화 쳤단 말입니다. 아니야 왜 돈이 이렇게 나가냐. 엄마 돈 안 물었는데 이 사람들이 왜 낸 데서 엄마가 물어도 안 보고 돈을 뽑아가는가 하고 막 하니까 <laughs> 우리 딸이 설명해 주던데 엄마 엄마가 내하고 가서 은행에 가서 돈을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 이게 은행에서 자동적으로 빠진다고 소리. 그 내 계좌번호라는 거 몰랐는데 그 외국 영화에서 들은 그 계좌번호라고 전대도 계좌번호가 있다서 아니 이거는 높은 사람들이 돈이 많은 사람들이 있는 그런 번호가 계좌번호 아닌가. 저는 내 개인들이 개개마다 계좌번호 있는 거 몰랐단 말입니다. 그래 그 카드에 그 계좌번호 그 위에 계좌번호 있지 않습니까? 우리 딸이 엄마 이건 엄마 머리다 암송하면서 이거 내가 왜 암송할까? 이게 엄마 계좌번호야. 그래. 아니 나는 왜 계좌번호가 생기는가 하고 이해를 못해서 야 너무 신기하고 또 한쪽으로 생각 무섭기도 하고 내가 내지 않은 돈이 자체로 막 빠지니까 겁이 났단 말입니다. 내가 그때.
그러니까 엄마한테 그랬어요.
음, 음.
이거를 은행에다 다 넣으면은 내가 못 찾지 않냐고 나중에 돈 찾을 때. 그래서 엄마 여기는 돈 엄마 찾고 싶을 때 찾고 어, 넣고 싶을 때 넣고 다 하는 할 수 있다고 거기다 돈 넣어도 괜찮다고 믿고서 맡겨도 된다고. 대한민국 어, 사람들이 다 이렇게 은행을 이용하고 하는데 엄마 혼자서 안 하겠다고 하면은 엄마 어떻게 나중에 힘들어서 이제 공과금 낼 때 맨날 은행 찾아가고 그게 더 힘들고 귀찮을 수도 있고 모르니까. 그래서 말씀했는데 아, 지금 이것도 돈 빼는 것도 힘들고 남한테 계좌이체 시키는 것도 힘들고 제가 와서 계속 해줬거든요. 지금은 또 조금 괜찮지 엄마.
아, 지금은 잘하지.
잘하고 있죠.
지금은 그 콕, 콕뱅크 그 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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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콕뱅킹, 응, 뱅킹, 뱅킹다고 콕뱅킹이라는 것도 그 카카오톡으로 하는 것도 있지 않습니까?
원래 그냥 뱅, 뱅킹이 뱅킹 뱅킹.
허락에 앉은 자리에서 그저 턱 하면 바꿔 주고 하는데 너무 호라죠. 모르고 할 때는 정말 힘들답니다. 근데 제가 외래어를 잘 모르다니까 은행에서도 쓰는 말이 외래어로 많이 쓰지 않습니까? 이상한 말을. 차라리 돈을 이거 뭐 무슨 인출기, 인출기란 거죠. 사람이 가서 돈을 뽑고 이렇게 하는 거. 그것도 제가 그게 무슨 뜻인지 몰랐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그 인출기 쓰는 것도 힘들고 한데 어제는 그 인출기도 너무 잘 쓰고 내 손으로 집에서 앉아서 이렇게 해서 돈을 보내고 받고 그도 그 날짜 되면 제가 상관 안 하고 은행에 안 가도 앉는 자리에서 돈이 다 빠지니까 너무 억울한 거죠.
제가 엄마한테 편하게 하라고 그냥 앉아서 보안카드 없어도 그 뭐지 인증서 어 인증서 없어도 계좌이체 하게끔 제가 어플 깔아줬고 이렇게 했거든요.
그게 너무 힘들었지 저는. 근데 음. 아, 그 보안카드 소리 하지 마라 정말. 아유.
그래서 엄마 이거 어디 계좌이체 시킬 때 엄마 뭐 사고 싶을 때 저한테 이렇게 엄마 돈 주면서 이거 좀 사라 이렇게 하거든요. 그래서 엄마 보내라고 이렇게 알려줬더니 처음에 보안카드 번호를 누를 줄 몰라가지고 되게 못 눌러가지고 아 못하겠다 네가 와서 해라 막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다가 제가 그 그런 거 인증서 없이도 이체하는 거 알려줬는데 엄마가 저한테 뭐 사달라고 돈을 보내고서 아니야 이게 이, 돈이 이체됐다 어머나 이렇게 할 수도 있구나 너무 좋구나 막 이러면서 저한테 그래서 제가 거봐요 배우면 다 할 수 있다니까요.
아. 엄마 말이 힘들어도 했지.
어, 빨리 좀 알려주지. 빨리 알려주는데 이제 아신 거예요. 지금 몇 년 만에. 제가 빨리 알려드렸거든요. 근데 몇 년 만에 <laughs> 이제 아신 거지. 젊은이들도 힘들잖아요.
아.
저희 젊은 사람들도 은행 업무 이런 거는 힘든 사람들, 저도 힘들어요. 솔직히.
음.
모르거든요. 근데 엄마는 더 힘들죠, 그거는.
작년까지 엄마 진짜 작년까지는 진짜 잘 모르고 딸이 보이다.
음,
근데 올해는 다 제 손을 했습니다.
음,
제가 그래서 대담하게 왜 딸이 엄마 이거는 절대로 엄마한테서 누구 승인 없이는 엄마 승인 없고 엄마 비밀번호 모른다면은 사람들이 절대로 엄마 거 뽑아 못 가.
음, 맞아요.
해서 거기서 힘을 얻어가지고 했는데 정말 잘 되고 그 다음에는 그 말하는 소리를 귀담아 들었단 말입니다. 말하는 소리를 딱 귀담아 듣고 아 이게 이 소리구나 저기 저 소리구나 하니까나 너무 괜찮은 거죠. 그래서 그 다음 또 뭔가 자꾸 저도 물어본단 말입니다. 우선은 대담하게 내가 이거 잘 몰라 그러는데 이거 좀 대주시 하니까 너무 친절하게 대한민국 사람들 얼마나 친절하게 잘 대줍니까?
또 그게 좋은 거야, 엄마.
야, 너무 잘해줍니다.
엄마, 우리, 우리 저쪽에 속담이 있었잖아.
음.
어? 돌다리도 두드려보고 건너라고.
두드려보.
모르는 거 있으면 하나하나 물어보고 다시 배워가고 해야지.
아,
엄마가 우리랑 이제 뭘 모르면은 창피하다가 안 물어보면은 그 평생 모르고 갈 수도 있는 거잖아요.
음. 저는 대담하게 좀 물어봤잖아.
물어보면은, 음,
저는 진짜 우선 모르는 거 물어봅니다. 아무 사람이나 붙들고 이거 이렇게 되는데 이거 뭐인가.
물어봐야, 어, 맞아요. 음,
그 홀하게 말해서 그 인출기란 거 제가 처음 한번 써봤을 때 그때 그 당황하던 게 돈을 여야 되는데 현금을 예를 들어서 뭐 십만 원이면 십만 원을 그 인출기다 여야 아마 그 예금을 해, 해줘 다른 통장에 그 돈이 가야 되겠는데 제때그때 통장에 돈을 지금 받았는데 그걸 줘야 된단 말입니다.
음, 맞아요.
근데 돈을 여서 거기다 여면 할 수 있다는데 그걸 몰랐는데 몇 번 하는데 끝내 실수했단 말입니다. 근데 바꿔내다 보니까 사람들이 뒤에 지금 줄을 섰단 말입니다. 또 바빠서 나왔죠. 그리고 그 사람들 다 하고 기다렸다가 다시 들어가서 그, 그 인출기에서 나오는 소리를 가만히 들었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 하란 대로 했는데 카드를 잘못 였단 말입니다. 카드를 바로 여주시오. 여주시오 하는데 암만 바로도 대배놨다도 여봐. 오픈하도 여봐 하는데 그 노랗게 표시된 그게 먼저 들어가게 해야 되는 걸 제가 잘 몰랐단 말입니다. 그래 거기서 말하는 소리를 듣고 하니까는 몇 번 실수하니까 되답니다. 그 다음도 거기 가서리 현금 인출기 가서 내저로 돈도 현금으로 열 수, 열 수도 있고 현금 뽑을 수도 있고 우선 정말 시원하게 잘합니다. 아, 또 사투리 씁니다.
<laughs>
<laughs> 제대로 제대로 잘하고 있습니다. 그 저 딸도 제가 이제 돈, 돈이랑 이렇게 할 때는 아, 이걸 이렇게 하면 안 되겠구나 많이 생각하고 우선 돈을 쓰는 것도 어, 우리 어머니가 이렇게 정말 제대로 하는구나 하고 저 딸도 마음 놓고 저도 딸이 대준대라고 그 다음에 물어보고 모르면 물어보니까 다 되답니다.
맞아요. 네.
사람들이 너무 친절하게 잘 대해주니까 야, 그래 오늘은 음 그렇지 해주지 그분들이.
맞아, 맞아. 엄마 잘 대줘. 안 되면 또 해줘, 엄마. 어, 해줘. 안 되면 핸드폰 주세요.
응, 응.
본인 핸드폰 다 주고 하면은 그분들이 알아서 다 해주더라고, 엄마.
음, 너무 잘해주고 너무 고맙지.
되게 쉽더라고.
아, 오늘 그래 좀 쑥스러웠지만 우선은 그래도 제대로 잘하는 그 현금 인출기 그다음 계좌번호랑 <laughs> 쓰게 된 그 이야기를 간단히 나눴습니다. 아, 여러분들도 어, 혹시 여러분들은 잘하잖아요. 탈북민들이 금방 온 분들 잘 모를 수도 있지 않습니까? 탈북민들인데 다 하고픈 소리 금다. 모르면 물어보라.
음, 맞아요.
물어보면 됩니다.
맞아요. 창피하지 말고.
물어보면 너무 잘해주고 내가 탈북민이란 거 숨기고 아 내가 탈북민인데 저 사람들이 난지다가 이상하게 생각하지 않겠나 이렇게 절대로 아닙니다.
아니에요. 음.
물어보면 됩니다. 제 경험입니다.
좋은 사람들이 많아요. 예, 좋은 사람들도 많고 잘 가르쳐 주시고 안 되면 본인들이 다 해주세요.
음,
핸드폰 주세요.
음,
고객님 핸드폰 주세요. 모르면 저희가 알려드릴게요. 다 해주시고 다 좋아요.
그치. 음, 음, 음.
물어만 보면 돼요. 입 닫고 있으면 누가 안 해줍니다.
정말 안 해줍니다.
예, 안 해줘요.
그래 진짜 어, 오늘 방송 통해서 탈북민들인지다가 혹시 이 방송을 보시면 모르면 물어봐라.
물어봐야 돼요. 무조건.
그리고 탈북민이라고 절대로 숨기지 말라.
음, 맞아요.
왜 숨기겠습니까?
창피한 거 아니에요. 저희도 어, 맞아요.
아, 우리도 이 나라 대한민국 국민인데 나는 물어봅니다.
예,
관계 안 합니다. 내가 뭘 물어, 모르는 건 물어보는데 창피가 없습니다.
창피하지 않아요. 예,
차라리 물어 안 보고 아는 체 하는 게 더 창피스러운 거지.
음, 맞아요.
창피할 게 하나도 없습니다.
저도 막 한국 언니들 사귀면은 이게 사투리 나오잖아요.
응, 응,
저 아무리 뭐 말을 숨기려고 해도 사투리가 나오거든요.
그치. 응,
언니들이 고향이 어디나 물어보면 저는 고향은 북한이에요. 물어봐요. 그렇게 알려주면은 언니들 제가 그러거든요.
그렇지. 응,
저 모르는 게 많고 부족한 게 많을 수 있는데 언니네 사귀면서도 언니네 모르는 거 많이 알려주세요.
음, 그치. 응,
어 이렇게 하면 언니들이 알았다고. 이게 되게 좋게 지내고 막 좋아하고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모르는 거 다 물어봐야 돼요.
어, 물어봐야 된다. 물어봐야 돼.
물어보면 다 알려줘요.
응, 물어봐야 돼. 응. 그 오늘 저희들이 그저 방송을 이렇게 마치면서 제가 이제 서두에도 말했지만 아까도 말했지만 그저 우리가 모르면 탈북민들은 물어봐야 됩니다.
맞아요. 예.
그저 모르면 무조건 아는 길도 물어보고 가라 하지 않습니까?
맞아요.
물어봐서 우리가 아 모르면은 저 사람이 내가 이거 말했다가 이 사람이 안 대주면 어떻게 하겠지?
음.
선입관 뭐 절대 그건 선입관입니다. 무조건 친절하게 다 대줍니다.
물어봐요.
저는 제 경험입니다. 제가 그래 물어봐서 그분들이 대주는 데서 많이 힘을 얻고 대담하게 저는 해서 인출기 뭐 현금 막히는 게 없이 저는 제 손으로 저는 다 합니다. 지요 그 카톡으로 충전해서 주는 그 현금 그것도 제가 다 합니다. 그러니까 물어보면 보면 됩니다.
좀 잘해요. 예.
예, 그래 오늘 여러분들한테 간단히 이런 이야기를 또 <laughs> 실수담도 들려주고 또 여러분들한테 이야기를 해드렸는데 어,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